캐나다는 이미 차가운 가을입니다. 밤에는 3, 4도까지 온도가 내려가고 있고요. 아이들은 벌써 첫눈이 10월에 내리느냐 마느냐를 걱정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집집마다 집 앞에 할로윈 장식들이 시작되고 있고요. 저는 이미 얇은 패딩을 꺼내 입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디아트입니다. 제가 올리는 나무 관련 영상은 제가 해보고 느끼고 한 개인적인 것들입니다. 맞는 것도 있지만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저보다 더 좋은 방법, 더 쉬운 방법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톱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볼까 합니다. 나무를 자르는 톱의 종류로는 수공구톱, 흔히 목수톱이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 jigsaw, scrollsaw, 원형톱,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나 테이블쏘, 그런 여러 종류의 톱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모두 정말 안전에 유의해야 하는 공구들이라는 거죠. 특히 도는 형태의 톱은 초보의 경우는 당분간 구입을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초보분들에게 가장 적당한 톱은 수공구, 목수톱, jigsaw, scrollsaw 요 정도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는 앞, 뒤, 상하로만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초보에게 적당하고 가장 많이 첫 구매를 하는 게 jigsaw라고 생각합니다. jigsaw는 사실은 직진형에 무척 약합니다. 위, 아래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자를 때 강한 부분, 약한 부분, 그 나무의 성질에 따라서 방향이 휘게 되죠. 그러니까 단면이 직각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물론 얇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직각이 나오는데 두꺼워지고 각재의 경우는 직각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용도로는 좋지만 정교함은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품을 주로 만든다 처음에 그럴 경우 반듯하게 90도 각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생각하신다면 차라리 수공구톱이 낫습니다. 보통 수공구톱으로는 너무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주위에서 흔히 보는 수공구톱은 목수용 톱이 아닙니다. 날이 두껍지요. 통나무나 이런 가지를 자르는 용도의 톱들이 대부분이고, 목수용 톱은 날이 얇고 날이 예리합니다. 또 영상에 있는 그 가이드를 이용하면 정확히 90도를 자를 수 있고 45도도 자를 수가 있고요. 소품이나 그런 것들을 만들 때 직각을 제대로 잡을 수 있습니다. 수공구 얘기를 해서 말씀드린데, 이제 수공구 일본식 톱이죠. 저희가 사용하는 톱을 일본식 톱이라고 말하는데 사실 기원이 정확히 일본에서 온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를 연구하는 사람도 아니고요. 아무튼 이제 당기는 형태의 톱을 일본식 톱이라 그러고 미국식 톱은 미는 형태의 톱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 홈디포에 가서 일본식 톱이 있는가를 봤는데 여기에는 없어서 제대로 비교를 못 해드리는데요. 마찬가지로 대패도 국내에서 사용하는 대패는 내 쪽으로 당기면서 작업을 하고, 서양식 대패는 바깥으로 밀면서 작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동양은 장인 정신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나를 향해 당기는 작업을 하는 것이고, 서양은 일반인들이 많이 해오던 나무 작업이기 때문에 안전을 중요시해서 나한테서 멀어지는 미는 방식을 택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도 듭니다. 자신한테 더 편한 게 무엇인가가 중요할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톱은 당기는 형태를 좋아하고요. 대패의 경우 밀어내는 서양식 대패를 선호합니다. 서양의 통계 자료를 보면은 가장 위험한 공구는 table saw입니다. 이제 사고율도 높고 사고가 대형 사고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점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table saw보다 더 위험한 게 그라인더라고 생각합니다. 공구를 쓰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안전수칙인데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전수칙을 배우지 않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어떤 공구를 보면 아, 저 공구가 나한테 맞겠다 그러고 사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저 공구가 어떤 경우 위험한지에 대해서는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조심해야 될 가지가 몇 가지가 있을 텐데요. 제일 첫 번째는 장갑을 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회전하는 톱날의 경우 장갑의 그 실오라기를 하나를 잡고 들어가면 손 전체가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제 주위에도 손 다치신 분들이 대부분 장갑을 끼다가 다치는데요. 장갑은 자재를 나르거나 수공구, 망치질, 톱질, 대패질을 할 때 가능한 것이지 기계를 만질 때는 장갑을 절대 끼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자세입니다. 어떤 운동을 하거나 악기를 연주하거나 할 때 자세가 좋은 사람이 잘하게 돼 있습니다. Scroll saw나 bandsaw, table saw는 어쩔 수 없이 작업하는 사람이 정중앙에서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그 외의 모든 공구는 나를 벗어나서 작업이 돼야 됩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운전을 할 때 손의 위치 정도에서 톱질이 돼야 됩니다. 원형톱이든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든 그런 것들이 jigsaw기나 수공구 톱도 마찬가지고요. 내 앞에서 작업이 되는 게 아닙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속도입니다. 차가 10km에서 충돌 사고가 난 거랑 100km에서 충돌 사고가 난 거랑 마찬가지 개념인데요. 빠르게 table saw에서 톱질을 하다가 kickback을 맞으면 빠르게 손이 빨려 들어갑니다. 반대로 느리게 움직였던 사람은 어느 선에서 멈출 수가 있습니다. Bandsaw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공구가 그렇습니다. 공구를 선택할 때 중요한 거는 용도에 맞게 구입을 해야겠죠. jigsaw의 경우 대충의 직선, 대충의 곡선을 딸 수 있는데 선수가 아니고서야 한 달에 도마 한두 개를 만든다 그러면은 jigsaw로 충분히 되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bandsaw가 필요할 것이고요. 원형톱 같은 경우는 직선에 강한 톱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용도로 쓰시면 되고, 액세서리를 만든다 그러면 세공용 실톱이나 scrollsaw, 도마를 만든다 그러면은 초보는 jigsaw를 쓰시면 되고, 좀 많이 만드는 그런 경우는 table saw랑 bandsaw가 꼭 필요할 것이고요. 원판이나 판재를 많이 잘라야 되는 분이라면은 원형톱이 그 중에 편하실 거고요. 각재를 이용해서 소품이나 사과박스 그런 것들을 만든다 그러면은 슬라이딩 각도 절단기나 일반 각도 절단기면 충분할 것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공구 하나하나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다시 보면 또 빼먹은 부분도 있고 아쉬운 부분도 있고 좀 더 설명했어야 되는 부분도 있을 텐데요. 그런 걸 일일이 다 준비를 해서 영상을 찍는다 그러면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혹시 빼먹거나 틀린 부분이 있거나 그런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하나씩 더 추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무를 다루다 보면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 위험한 공구를 하나둘 사용하게 돼 있습니다. 사람들이 유튜브나 그런 영상을 보면서 아, 저 공구가 나한테 필요하겠다. 아, 저 공구가 저렇게 쓰는구나. 그러고 그 공구를 사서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그 사람이 어떤 자세로 어떤 손의 위치로 작업을 했는가는 잘 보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건 바로 그것이고요. 안전하지 않으면은 뭐 도마 만들고 책상 만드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늘 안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